안녕하세요. 대붕농장입니다. 태광 퇴비 살포기 작동법 가자. 좌회전, 우회전, 그 다음에 정지. 이게 문이에요. 문 올라가죠. 이렇게 돌리면은 한 이만큼 올리고 놓고 하는 게 좋더라고요. 이게 제일 속도는 1번. 그 다음에 이거 주행레인 밀면서 작동. 본판 들어가죠. 이렇게 하면서 딱 퇴비 뿌렸습니다. 많이 나오고 싶으면은 문을 조금 더 올려요. 문만 올려요. 이거는 건들지 말고 문만 올리고 가면은 양이 많이 나가죠. 그 다음에 멈춤. 멈춤. 그 다음에 다 끝나고 문 내리고.